콕 찍어 단박 합격. 정보박사 컴퓨터 자격증 많이 구독해주세요. 구독! 네, ITQ파워포인트 2019년 5월 정기검정 A형 실전풀이 네 번째는 슬라이드 4 텍스트 및 동영상 슬라이드 60점 배점입니다. 네. 자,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는데 문제지를 살펴보게 되면 네, 세 번째 슬라이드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 해당 머리글, 글머리 기호 단위별 글꼴 설정되어 있고 세부 조건, 동영상 삽입에 대한 조건 주어져 있고 출력 형태 제목부터 입력할게요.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 세 번째 슬라이드 클릭, 제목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 자, 그 다음에 네, 문제지 보면 해당 영타의 내용이 입력되어 있고 한타의 내용이 입력되어 있는데 해당 글자에 대한 글머리 기호와 글꼴 설정은 같아요. 자, 영타보다 한타 입력 속도가 일반적으로 좀 빠르죠. 그러면 여기에 글자 상자 배치한 다음에 한타 내용을 위에다가 입력을 할게요. 네. 무슨 말이냐? 우선 글자 입력해야 되니까 글자 상자를 삽입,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상자 클릭, 그 다음에 위치 꾹 찍고 너비값 좀 조절한 다음에 문제지 출력 형태 참조해 가지고요. 내용을 입력을 하는데 한글 내용을 여기다가 입력할 거예요. 네. 국제 수영 연맹 갈로 피나 이렇게 돼 있네요. 갈로 닫고 엔터. 앞에 있는 요 글머리 기호를 보고요. 글머리 기호가 앞에 있는 경우는 끝에서 엔터키를 눌러야 돼요. 네. 요 밑에 있는 요 두 줄에서는 글머리 기호가 첫 번째 요게만 있고 두 번째 없죠. 그러면 여기는 엔터키 안 누르고 그냥 쭉 연속적으로 내용 입력합니다. 그렇게 구분해요. 수영, 종목, 경기대회의 국제관리기구 엔터키 누르고요. 공식 수영 종목은 경영, 수구, 다이빙, 아티스틱 수영. 네, 내용이 안 보여서 네, 오픈 워터 수영 및 그냥 쭉 끝까지 입력하세요. 엔터키 누르지 말고. 하이다이빙으로 5개 대륙 209개의 국가연맹이 회원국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너비를 좀 조절할게요. 회원국으로 등재되어 있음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선은요, 네, 문제 조건에 맞춰가지고 글머리 기호하고요, 글꼴 네, 설정을 좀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국제연맹 영역 블록 지정한 다음에 문제 조건이 뭘로 되어 있느냐면 이 부분에 대한 글머리 기호는 꺾은, 요 뾰족한 걸로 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위쪽 단에요 홈 탭에 단락 그룹에 글머리 기호 종류 중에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상 글머리 기호 화살표 글머리 기호 클릭했어요. 화살표 글머리 기호 문단에 대한 글꼴, 네, 문제 주어진 대로 굴림에 입력하고 엔터키 크기 24로 하세요. 24. 그리고 굵게 적용하세요. 그리고 줄간격 1.5. 줄간격은 단락그룹에 여기 있습니다. 위아래 화살표 짝대기 하나 둘 셋 네 개 돼 있는 명령 아이콘 있어요. 요 클릭한 다음에 기본값 1이에요. 얘를 1.5 클릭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내용 부분인데, 밑에 있는 내용 부분은 들여쓰기가 이렇게, 네, 왼쪽에서 들여쓰기가 이만큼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해당 내용을 블록 지정을 이렇게 합니다. 한 다음에 키보드에 탭키, 네, 클릭을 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만큼 들여쓰기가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글머리 기호 종류요. 글머리 기호 종류는 사각형 채워진 글머리 기호, 속이 찬 정사각형 글머리 기호 클릭. 자, 그 다음에 해당 문단에, 요 문단의 글꼴, 네, 문제 조건에 맞춰가지고 글꼴의 서체는 굴림, 크기는 20포인트, 굵게 안 하고요. 줄간격만 1.5줄로 하세요. 네. 위아래 화살표 짝대기 4개, 1.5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네. 자, 해당 이 한글 글자는 밑에 위치해야 되는데, 해당 위에 제가 먼저 입력을 한 이유는 영타보다 한타를 타이핑하기가 수월하니까. 자, 해당 여기 글머리 기호 부분을 보고요. 네, 이 글자 상자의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글자 상자를 복사할 거예요. 밑으로. 자주 하는 방법입니다. 네, 컨트롤 하고요. 네, 마우스로 끌면 복사 붙여넣기 되는데, 해당 세로 열 단위로 이렇게 그대로 수직으로 끌 거니까 컨트롤하고 시프트 키 누른 채 마우스로 글자 상자의 테두리 꾹 누른 다음에 밑으로 쭉 걸어요. 걸어가지고 살짝 꾹 놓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우선은요, 밑에 하단부에 보면은 너비값이 오픈 수영 및 그 다음 줄바꿈 하이다이빙으로 돼 있어요. 요렇게 네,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픈 이 해당 이 글상자의 조절점을 옆으로 쭉 걸어요. 오픈 워터 수영 및 하이다이빙 네. 자, 요거를 살짝 살짝 조절했는데 하자가 밑으로 안 내려가면 하자만 밑으로 내려가고 얘는 네, 두 줄로 되어 있게끔 하려면 강제로 내리려고 하면 하자에다가 커서 위치시키고 Shift 키를 누르고 Enter 키를 눌러요. Shift 키를 누르고 Enter 키를 눌러요. 그래야지만 앞에 글머리 기호가 추가되지 않고 줄바꿈이 됩니다. 그냥 엔터키 누르면 글머리 기호 추가돼요. 그러니까 네, 그냥 엔터키 말고 Shift 키 누르고 엔터키 누르면 앞에 글머리 기호 추가되지 않고 네, 이렇게 됐죠. 오픈 워터 수영 및 됐죠. 오픈 워터 수영 및 됐죠. 그 다음에 해당 요거를 밑으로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해당 내용을요, 네, 이 영타로 네, 입력해 줘야 되니까 네, 밑에 이렇게 띄워가지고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지는 페이퍼를 주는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입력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자, 커서를 여기다 위치시키고 영타 World Championship 4 입력하고 W 앞에 커서 위치시키고 백스페이스 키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가지고 지우세요. 네, 챔피언 O자하고 N자하고 바뀌었네. For swimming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영문자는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네, 범위 잡은 다음에 입력하면 지워져요. 내용이. Swimming event, swimming events range from 50m up to 1,500m in. 네, 그냥 엔터키 누르지 말고요. 그냥 쭉 입력하세요. 자동 줄 바꾸게끔. 네, 프리스타일, 쉼표, 백스트로크, 쉼표, break stroke, and 네, 오타인 것 같아요. 한번 확인하세요. 라고 밑줄 네, 표시가 되거든요. 네, 브레이크가 아니고 네, breast, 네, breaststroke and butterfly 쉼표 with the winner, winners decided Decided after preliminaries 쉼표 semi hyphen finals and fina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pre st s가 하나 빠졌네. St stroke stroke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요대로 맞춰줬네요. 아, 위 드 드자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너비를 살짝 줄여요. 이렇게 줄이면 with finals and final 됐네요. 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동영상 삽입만 하면 되겠습니다. 네, 동영상 삽입은 해당 삽입 탭에 미디어 그룹의 비디오의 비디오 파일 클릭. 네, 문서 내의 picture, 문서 내의 ITQ 폴더 내의 picture 내에 있는 동영상 삽입 하면 화면 가득하게 얘가 큼지막하게 삽입되어지는데 문제지에 있는 것처럼 요만큼 작게 동영상 사이즈를 줄이고요. 배치, 네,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미디어가 삽입되면요. 삽입됐죠? 왼쪽 상단 해당 모서리단 조절점을 오른쪽 하단으로 쭉 이렇게, 네, 줄여서 크기 문제지 크기 정도 되게끔 하고 해당 위치를, 네, 문제에 참조해 가지고 이렇게 배치를 더 줄여야겠다. 그쵸? 네. 네, 이렇게 해주고요. 자, 세부 조건 마무리하겠습니다. 동영상에 대한 세부 조건은요. 네, 두 가지만 요구를 합니다. 자동 실행하고 반복 재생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위에 비디오 도구의 재생 탭을 선택을 하고요. 비디오 도구의 재생 탭. 시작은 어떻게 할까? 자동 실행. 클릭할 때가 아니라 자동 실행. 그리고 반복 재생 체크박스 체크. 이렇게만 하면, 네, 문제 조건 충족되어지니까, 네, 여기까지 해서 최종 저장 버튼 누르면 되겠고 60점 배점 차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추천드립니다.